매달 열두 마리의 치킨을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눠주는 한 부부가 있습니다. 올해로 칠 년째 이 같은 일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웃과 함께하는 부부의 삶, 서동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치킨집을 운영하는 황학모 사장 부부. 오늘은 다른 날보다 한 시간 정도 일찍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주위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눠줄 치킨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조각 한 조각을 판에 올려 잘 구워낸 치킨. 조금이라도 더 따뜻할 때 먹을 수 있도록 포장하는 손길이 바쁩니다. 다섯 마리는 대신 전달해줄 봉사자에게 전해주고 한 마리는 직접 매장을 찾아온 어르신에게 건넵니다.
오늘뿐 아니고 이렇게 해마다 주시더라고요. 누가 주셨는지는 모르는데 오늘 이렇게 알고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정말 자손들도 이렇게 못해요.
이번에는 직접 치킨을 전달하기 위해 거리로 나섭니다. 이십 분여를 걸어 도착한 수혜자의 집. 어르신이 건강이 안 좋다는 얘기를 듣고 자신이 아팠던 때를 말하며 힘을 북돋워 줍니다.
옛날에는 몰랐는데 제가 아프고 나니까 어, 좀 절실한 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힘내십시오. 힘내시고 잘 치료하시고 네.
맞습니다.
거기 퇴원하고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힘내세요, 어르신.
예, 예.
예.
올해로 칠 년째 이들 부부가 이웃들에게 준 치킨만 천삼백 마리가 넘습니다.
이제 어르신들 생일잔치 한다는 생각하고요. 또 부모님 구워드린다 생각하고 평소 제가 이제 일찍 그 부모님, 부모님 일찍 돌아가셔갖고 부모님 드린다 생각하고 계속 꾸준히 했습니다.
황 사장은 앞으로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묻자 지금처럼 계속 봉사하는 것이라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동철입니다.